떡볶이류로 끓여본대.
그리고 물을 버리고
물을 버린대.
물을 버리고 우유를 넣고 또 끓인다고?
음, 살짝만.
아, 익혀야 되니까 얘를.
음.
그 조리는 그냥 얘로만 하지. 근데 백오십 그럼 짤 텐데 엄청.
음?
우유가 없으면 우유를 괜히 아까 다 버렸어?
오, 오래된 거니까 버려야지.
간이 안 맞을 거 아니야.
아니야, 쫄, 쫄게도 먹으니까 괜찮아.
아니지. 짜지. 맵고 짜지. 백 밀리그램으로 조금 중화를 시켜야지. 그렇다고 또 물을 백 밀리리터를 넣으면 이렇게 진하지가 않을 거고. 그죠?
아, 커피도 막 먹으면서 뭐, 커피도 뭐, 백오십 먹는 사람 이백 먹는 사람.
근데 아까 이 소스가 무슨 소스예요? 치즈 소스야?
아니, 고춧가루죠. 고춧가루랑 치즈랑 섞였겠지 뭐.
아, 그 우유 물 다 버리지.
어? 아, 진짜 나 연정훈인 줄 알았어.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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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나 연정훈인 줄 알았어.
맞아요, 맞아요.
아니? <laughs> 본인, 본인이 아니라 이제.
비주얼을.
근데 시간을 눌러야지.
어, 이거?
아니, 시간이 없잖아. 데피는 거?
더 추가해.
어떻게?
더 시간, 시간을.
시작, 시작.
아니, 시간만 하면 되지.
시간 추가.
아니, 그러니까 데피기만 하면 되지.
아니, 끓여야 된다니까.
끓여야죠.
시간 추가. 끓여야지, 팔팔.
조리 시작 누르면 안 돼?
아니야, 아니야. 그게 데핌이라고, 여기서.
음, 오케이.
그게 데핌이라고.
오케이.
아니, 시간 추가하고 있는데.
지금 시간 추가인데 이 분 얼마가 돼 있으니까 여기서 시간 추가를 하는 거고.
우리가 끄면 되지 뭐.
어, 여기 시간 추가를 하고 처음에 데핌을 해야 된다고. 데우면.
그 우유 이백오십을 넣고 이렇게 해서 끓이면 된다. 그죠? 파 넣고 계란, 계란 딱 들어가면 한 끼 되자?
계란이 없어.
되나?
끓여야 돼.
파가 들어가야 떡볶이 맛있네.
응.
파 맛이네, 파 맛.
한참 끓여야 돼. 아니, 계속 조금 끓여보면
삼 분 끓이면 뭐 걸쭉해지겠네. 끈다, 끈다.
끓여봐야 되고. 이거 뭐지? 밥은 된 거야? 밥은 된 거야.
오, 냄새.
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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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